자, 이번에 아빠가 칠흑의 그림자 라스트 판을 깨보겠어요. 일단은 편성은 광란의 벽고양이, 그리고 검은저, 검은 사제. 자, 봅시다. 플러그 슈트 꼬맹이 카오루, 고양이 신제, 그리고 양철빙이 고양이, 그리고 자람이, 나머지 발키리. 이렇게 갖고 가서 한번 공격을 해보겠어요. 전투 개시. 그 전까지 칠흑은 1편, 2편, 3편 다 쉬웠는데 과연 여기서 누가 나올까? 한번 볼까? 아빠 깰 수 있을지? 와, 처음부터 살뭉이들이 엄청 나오네. 그럼 일단 얘네로 막아야겠다. 신제가 세더라고 보니까. 그치, 일단은 아이고 벌써 넘어갔네. 돈이 안 막혀야 돼. 돈이 안 막혀야 돼. 아빠가 늘 얘기했지. 돈 막히면 안 된다고. 돈이 막히면 안 돼, 여러분. 또 막힐 것 같으니까 일단은 9천까지 올려주고, 그리고 다시 양철고양이, 카오루, 신제, 오유 벌써 8천이야. 그러면 광모 뽑아주고 좀 더 있다가 얘를 뽑아줘야겠다. 돈은 최대한 안 막히게. 오, 금방 막히겠는데 이거? 오케이, 일단 뒤쪽 라인은 다 뽑았어. 오케이, 돈 올려주시고 순식간에 max까지 다 갔네. max까지 갔으면 일단 돈을 모으자. 야, 왜 이렇게 또 빨리 가냐. 오유, 얘는 또 누구냐. 레이저 한번 쏴주시고. 일단 돈적인 건 걱정이 안 되는데 애들이 너무 빨리 나오니까 애들이 그거를 못 따라가면 아빠가 질 수 있거든. 근데 벽고양이랑 자람이 뽑아주고, 어휴, 많이 나오네. 역시 통솔력 110짜리인데 그렇지만 아빠에게는 벽고양이와, 어휴, 신제, 광란의 벽고양이. 돈이 다 찼는데 뽑을 수가 없구나. 어허. 자, 양철고양이. 캥거루가 <gasps> 쟤 누구야? 헐, 쟤는 저러면 안 되는데? 쟤가 나오면 너무 빠른데 공속이? 쭉쭉 밀리네 라인이? 이러면 안 된다. 이건 진짜 큰 문제인데? 왜냐면 이 공속이, 와, 얘 봐라. 야, 이건 좀 아닌데? 야, 이건 너무하지. 야, 순식간에 저렇게 밀리는 게 어딨냐. 레이저 한 발 쏴주고 발키리 갖고도 안 될 건데? 얘네 워낙 세서. 잠깐만, 누구 죽은 것 같은데? 쿠마 죽었어? 와, 쿠마 죽었으면 할만하지. 쿠마가 죽었으면은 할만해. 좀만 더 기다리면은, 좀만 기다려라, 좀만 기다려라. 고양이 버텨줘, 버텨줘. 이거만 버텨주면 사쿠라 나오면 되는데. 사쿠라, 사쿠라, 사쿠라. 좀만, 사쿠라 한 번만 도와줘, 한 번만 도와줘. 잘, 한 번만, 한 번만. 야, 이건 좀 그렇다.
우와, 잠깐만, 다시 전투 개시. 와, 이건 좀 서운한데? 잠깐만, 어디 보자. 다 쿠마까지 다 깼단 말이지. 그럼 편성에서 누구를 빼야 되냐? 아, 과연 벽고양이? 잠깐, 검은적에 누가 강해? 검은적을 멈출 수 있는 애가 누가 있나? 느리게 다운. 아, 검은적의 움직임을 가끔 멈춘다. 아, 가끔 멈춰서는 안 되는데. 그러면 일단은 벽고양이를 빼고 웨스턴을 데려가 보겠어요? 이 정도면 가능할 것 같은데 다시 한번 고. 이번엔 집중을 해서 일단 라인이 안 밀리는 게 중요하니까 일단 제가 세단 말이죠. 일단 돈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일단은 돈을 모아서 뽑아야 되나? 아닌가? 애들이 안 나오네. 나와야지, 나와야지, 나와야지. 그렇지. 한 번 더 업그레이드. 한 번 더 업그레이드. 막혔어. 막히면 안 돼. 두 번 업그레이드. 세 번 업그레이드. 일단 만땅 찍었어. 일단 max로 다 찍었고 돈이 모이는 즉시 누구를 뽑을 거라냐면 느린 애들부터 뽑자. 얘네가 느려 보니까. 발키리는 빨라. 너무. 내가 보기에 발키리는 너무 빨라. 그러니까 발키리를 최대한 늦게 뽑아. 발키리가 너무 빨리 가서 안 되겠어. 발키리를 뽑아서 발키리가 갈 때쯤 얘네를 다 뽑는 걸로 이렇게. 아, 왠지 타이밍이 또 놓치면 안 돼. 너 양철고양이 때리지 마. 레이저 일단 발사. 그래, 최대한 라인을 맞춰봅시다 우리가. 그렇지. 일단은 돈 쪽이 라인이 밀리면 안 되는데. 신나는 음악. 따라따라따라따따따. 야, 이기고 있는데. 어허, 쿨타임이 너무 긴데 애들이. 빨리 나온 애들을 우와, 뭐야 쿠미는. 야, 쟤 쿠마는 뭐냐? 뭐 갑자기 저만큼까지 와서 저렇게. 저건 아니지. 좀 저건 그렇다. 저건 좀 치사하다. 야, 이게 돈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저 쿠마를 잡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귀염둥이들. 아빠가 사랑하는 귀염둥이들. 야, 다 죽으면 안 되는데? 쿠마를 죽이고 나서, 없애고 나서 죽어야 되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사쿠라, 발키리, 야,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밀린다, 밀린다, 라인 밀린다. 레이저 한 방만, 오케이, 레이저 한 방 더. 레이저 한 방만 더 버텨줘. 버텨줘, 버텨줘. 야, 이게 안 돼?
아, 어떻게 해야 될까, 귀염둥이들. 아빠가 벽고양이를 써야, 아니다, 고방을 써야 되나? 아, 고방을 쓰려면 얘랑 얘랑 그리고 슈레에서 광란의 벽고양이를 써야 되는데 이걸로 될까? 이걸로 좀 불안하니까 고양이 신재를 넣어보자. 그래, 일단은 또 늘만 애가 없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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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오케이, 다시. 와, 세 번 도전인데 세 번 다 지면 진짜 큰일 나겠는걸? 일단은 아빠가 생각에 아까 그게 맞긴 해. 돈을 다 모아서 업그레이드를 한 다음에 그 살몽이들이 다 검은 멍멍이들이 나올 때 일단은 기다려. 기다렸다가 얘네들을 뽑아줘. 그리고 돈을 계속 업그레이드를 찍어줘. 그럼 7천까지 갔지? 또 찍어주고 찍어주고. 일단은 야야, 그렇지 그렇지. 니네가 가져야지. 일단 느린 애들부터 뽑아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이 너무 빠른 애들이 먼저 가니까 벽을 때려버린단 말이지. 그러니까 이 발키리처럼 너무 빨리 가면은 때리자마자 나오잖아? 나오지마, 나오지마, 미안해, 나오지마, 아직 나오지마, 미안해, 미안해. 나왔다. 나온과 동시에 레이저 한방. 미안해. 근데 아직도 광모가 안 나와서 광모를 제일 먼저 뽑았는데 그거 봐, 발키리도 제가 발키리가 너무 빨리 가니까 얘가 타임을 못 맞춰. 일단은 고기방패를 계속 보내야 되는데 생각보다 고기방패가 이게 얘네가 이러면 안 되는데. 왜냐면 고기방패가 앞에서 싸워줘야 되거든. 그래야 뒤에서 발키리랑 나머지 애들이 블랙캣이랑 힘을 쓸 텐데. 이 거봐, 또 광모 나왔다. 아, 이런. 안돼 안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얘들아, 라인 밀리지마, 라인 밀리지마. 니네 할 수 있어. 라인 밀리지마, 밀리지마. 야, 이렇게 빨리 때리면 어떡하냐 진짜. 밀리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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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지마.
야, 밀리지 말자. 레이저 발사 한번 해줘. 오케이, 아까보다 레이저 미는 라인이 그래도 좀 뒤쪽으로 갔어. 오케이, 발키리 한번 더 뽑아주고, 자람이 뽑았어. 자람이 캥거루를 어떻게, 아, 블랙캣이랑 사쿠라만 나와주면 할만한데. 블랙캣 좀만 버텨줘. 좀만 버텨줘. 벽고양이, 광란의 벽고양이 버텨주고. 그렇지, 자람이 공격. 야, 한방 컷이냐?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뽑아주시고요. 손가락이 엄청나게 고생을 해야 되는데. 오케이, 사신 일단 나왔다. 사신이 신재가 좀 세더라고. 사진, 자람이 한 번 더, 자람이 한 번 더 나오고 좀만 있으면 걔네 다 나온다. 아, 아직도 멀었네. 아직도 멀었어. 아직도 멀었어. 사쿠라가 한 번만 더 나와주면 되는데. 사쿠라 도와줘. 한 번만 도와줘. 한 번만 도와줘. 제발 부탁이야. 사쿠라. 안 돼. 맞으면 안 돼. 맞으면 안 돼야. 아, 사쿠라. 아, 이건 생각을 해봐야겠다. 와.